자, 볼게요. 자, xy 그리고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y 제곱. 얘는요, 일단 내림차순으로 쓰죠. 선생님이랑 한 약속이 있지 않습니까?
X로 묶고 하면 돼요.
근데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선생님이 한 약속이 있었죠.
X, Y 제곱 플러스 1.
그치? 자, 내림차순으로 쓸 거죠. X로 내림차순 쓸래요? Y로 내림차순 쓸래요?
X.
여기서 X로 써야 돼요. 이유는요, X의 최고 차수가 1차밖에 안 되니까요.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응.
여기 봐요.
아.
X로 묶으면 y제곱 마이너스 1이죠. 맞습니까?
네.
자, 여기 봐요.
그리고 마이너스로 해야 돼요.
뒤에 거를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y제곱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1로 묶이겠죠. 공통인수가
네.
Y 플러스 1, Y
있으니까요.
네.
마이너스 1. 근데 진짜 여기서요.
어허.
총합을 구하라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인수의 총합을 구하라는 건 이거 인수, 이거 인수, 이거 인수라는 뜻입니다.
그냥 다 놔두는
다 더하라는 뜻이에요.
그거 했는데?
다 더했는데?
그게 얼마입니까?
그니까.
2y 플러스 x 마이너스 1 아니야?
그러면 2y, 2y 플러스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맞아요.
플러스 x 마이너스 1 아니에요?
근데 여기 답 아니라는데요?
아, 그쵸. 왜냐면 이런 쓰레기 같은, 잘 봐요. 이거
설마 이거 다 하라는 건 아니죠? 막.
이거 이거 하지 마요. 이게 다예요.
네.
알겠죠?
근데 왜
그쵸. 아, 나 이거 맞았다. 어, 나 생각했다.
원래 다 써야 돼요. 그러면 다 써야 돼.
그 세, 네.
여기서 몇 개 나오냐면 8개 나오는데 8개
아,
한 개씩
나오는데 다 써야 돼.
개오바야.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하지 마요. 그러니까. 알겠죠?
그냥 여기까지만 끝나면 돼요.
이게 답이에요. 됐죠?
네.
다음 거요. 자, 6번 보겠습니다.
그건 맞아.
6번 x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2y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y 플러스 6. 이런 씨부럴 더럽게 길지만요. 우리 이거 어떻게 하기로 했죠? 쌤이 뭐에 대한 내림차순 쓸래요?
내림차순. 어, Y.
Y도 써도 되고 x도 써도 됩니다.
아, 상관없어요.
근데 x로 쓸게요. 여기 봐. 나머지 것들도 나름 내림차순 써줘야 된다 그랬죠, 선생님이?
네네, 그랬죠.
그 내림차순을 씁니다. 여기 봐요. 5 마이너스 y의 x 맞습니까? 맞아요?
네.
순서 바꿔 쓴 거니까요. 그리고 뒤에 거 마이너스를 끄집어 내랬죠, 선생님이? 이렇게 되죠? 뒤에 거 인수분해 하랬어요. 돼요?
이제 또 그거 해야 돼요.
이거죠?
네.
어, 어디다 붙여야지.
마이너스를 어디다 붙일지 봐요. 마이너스가 나오고 플러스 5가 나오려면 위에다 붙여야 돼요.
응.
됐습니까? 네. 알아 몰라 새끼야. 슬슬 이제 1학기 끝나고 선생님이 지금 컴퓨터 프로그램 만들기 시작했으니까 두 달 정도 뒤, 그러니까 여름방학 끝나고 2학기 때부터요. 화목, 토에 뒤에 수업 잡지 마요. 영어학원 있으면 끊어요.
안 다녀요.
뒤에 수업 잡으면 안 됩니다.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어요. 화목으로 월수금으로 바꿔도 바꾸세요. 왜냐면 이제 수학
영어는 월수금인데 국어를 어떻게 해?
국어로 바꾸셔야 돼. 왜냐면 선생님이 이제 니네 시험, 그러니까 그거 공부시키고
쌤, 그럼 답 5 아니에요?
4거든요?
x 마이너스 2y 플러스 3 그리고 x 플러스 y 플러스 4 1, 1, 아니 CD가 1, 3이고 AB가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면 되는데
네, 그럼 답이 뭐예요?
해봐야지.
5 아니에요?
이건 아닌데.
아니, 아니.
답은 5 맞아.
응?
7에 5 맞아.
5.
5.
5.
뭐라고요?
맞았네.
뭐라고 썼는데 근데?
여기 답이 4래요.
이 거지 같은 답. 됐죠?
헐. 헐.
그냥 틀린 거 없죠 여기서 지금 식.
네, 없어요.
답 5예요. 이 개똥 같은 문제지.
맞나?
이거 찢어요, 쌤. 이 답을 찢죠?
뭐지?
자, 7번 볼게요. 지금 이럴 시간도 없습니다 우리. 선생님 말한 대로 꼭 알겠죠? 니네 2학기 때부터는 마음대로 안 돼요. 선생님이 안 보내줍니다. 얘기했어요. 프로그램 완성되는 순간 무조건 끝까지 하고 갑니다. 자, 봐요. 전개를 할 겁니다. 오케이? 다 전개를 하긴 해야 돼요. 근데 지랄 같긴 합니다. 선생님들 인정하긴 해요. 이거 계산이 지랄이죠.
네.
오케이? 두 개 두 개 나눕니다. 얼마죠? 전개하면
XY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아, XZ.
XZ 그리고 Y제곱 플러스 ZY 맞습니까?
네.
앞에 거 두 개 전개한 거죠. 또 Z 플러스 X랑 같이 계산을 해요. 여기 봐요.
네.
씨발 할 짓 아니다. 지워.
<laughs> 아싸.
이득이야.
이거 사람이 할 짓 아니에요. 이거 7번 같은 거 내면 갖고 오세요. 신고하게. 사교육 조장한 거.
에이, 이걸 문제 저런 거로 쌤들이 그렇게 똑똑하구나.
자, 됐어요? 이거 7번 지우세요. 너무 길어. 자, 356 곱하기 356 더하기 358 곱하기
지웠어요.
아, 나 지우신 줄 알았어.
356 플러스 358 곱하기
아, 쌤, 이건 쉬운데?
아, 이건 안 해도 되는데?
358. 두 번째 거?
네.
네.
안 해도 돼 진짜로?
네.
할 수 있어요.
아니 제가 누가 물어봐서 내가 지금 설명하는 거죠.
저요.
아이고.
아니, 이거 나 치환해가지고 했는데 치환한 상태로 다시 안 바꿔줘서 틀렸어.
야, 이거 나와. 이거 시험 나온다. 8번에 2번
네네.
나오면,
나온다고 했어 이거 선생님이.
네.
이거 나왔는데 틀려오기만 해봐 눈을 뽑아버릴 거니까요.
별표하는
이건 무조건 나옵니다.
나오는데. 어,
자,
맞았당.
몇씩 나옵니까?
어? 한이야 해요. 봐요. 앞에 거 두 개. 봐요.
네.
합차죠.
네.
네.
더해서 씁니다.
오.
두 개 빼서 쓰고 더해서 쓰죠. 이렇게. 또 두 번째 거.
와.
됐습니까? 또 두 번째 거.
플러스 6, 5 마이너스 3. 아, 5 마이너스 6. 플러스 6.
이렇게 나가겠죠.
네.
네.
그러면 두 개씩 짝을 짓다 보면 99가 남습니다.
네.
네.
그러면 맨 마지막 게 뭡니까?
다 막 다 없어지는
이거죠.
네.
그리고요. 얼마가 돼요?
99의 제곱.
플러스 99의 제곱이 따로 있습니다.
아, 또 어떻게 제곱?
됐어요, 여기까지?
네.
여기 볼게요. 얘 마이너스 1 전부 다 마이너스 1 나와요. 됐습니까? 얘 3이죠, 근데.
네.
마이너스 당연히 있고 3. 얘는 뭡니까?
7.
그 다음은
규칙이 나오는데.
11. 됐어요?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 가겠죠.
4. 네.
이런 개쓰레기 같은 거.
나온대.
나오긴 나와. 근데 얘가 수열을 안 배웠어.
나
그러면 4, 4, 4, 4씩으로 가지 계속 가지 않아요?
그 30.
14.
Permutation 나와서 안 돼. 이거 못 풀어. 다른 방향. 이렇게 원래 고등학교는 바로 이렇게 해서 풀고 땡 치는데 다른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순서를 좀 바꾸죠. 98, 97, 98 플러스, 됐다.
여기선 이렇게 됐어요. 1의 제곱, 1의 제곱 제외하고 그렇게 하라고요?
이렇게. 얘를 보면 1의 제곱에 맨 뒤에 마이너스 98제곱 써 있을 거죠.
네.
음.
맞아요?
네.
그리고 2 마이너스 2제곱에 아닌데? 이걸 중학생이 어떻게 풀어? 뭐라고 돼 있다고? 중딩용으로?
왜냐면 고등학교 게
1의 제곱을 제외하고 순서대로 두 개씩 묶어보면 돼요.
이거 미쳤는데? 잠깐만.
잠깐만, 나 답이, 아, 나 답 틀렸, 아씨.
오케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시험에 나오는데 조심해야겠다.
3의 제곱 마이너스 2제곱?
답이 틀렸.
계산을 하기가 너무 빡세 니네가.
여기 거의 다 막 고등학교 것도 많고 이런 것도
세상에 원래 그래요. 98,
3 플러스
11번
선생님, 저도 틀렸어요,
2 곱하기
97.
답이.
3 마이너스 2.
어?
3 플러스 2 곱하기 3 마이너스 2.
그러니까 니네가 3, 5, 7, 9 이렇게 돼 있으면 가리킬 수 있는데 이게 3 하고 7 넘어가고 그 다음에
7
근데 이게 나올 수, 이거 말고.
이런 문제류가 이렇게까지는 아니어도 한 10까지는 나올 만해요. 왜냐면 계산할 수 있어서. 근데 얘를 규칙성을 찾아봅시다. 그래, 봐봐요. 1을 제외하고 한번 생각해보기라도 합시다. 그러면 1을 빼면요. 1의 제곱 냅두고요. 얘를 둘에서 위치를 바꾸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되지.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바꾸지.
네.
이런 식으로 갈 거야. 1 빼고 갑니다. 쭉. 그럼 쭉 가면 99의 제곱 마이너스 98의 제곱까지 나오겠지.
네.
그러면 얘가 얼마니? 계산하면 3 빼기 2에 얼마지?
3 플러스 2.
3 플러스 2지. 그 다음 얘는 5 빼기 4에 얼마야? 5 플러스 4지.
네.
오케이?
네.
아, 됐네. 이게 나오겠구만. 오케이. 그 다음 뭐죠? 6에, 7의 제곱 빼기 6의 제곱이죠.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되죠? 7 빼기 6에 7 플러스 6이지.
플러스 6.
이렇게 쭈르륵 갈 거야. 잘 보세요. 다 계산을 더해서는 안 되지만 다른 값이 나오긴 나오네. 봐봐. 이렇게 되겠지.
네.
잘 봐. 전부 다 앞에가 뭐야?
1.
1이지. 그러면 방향을 전부 다 1을 지워봐.
그러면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6 더하기 7 더하기 8 더하기 9 더하기 10 더하기 어디까지 다 더하게 돼버리는 것처럼 돼버려?
98까지.
그렇지. 여기서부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해서 어디까지 다 더하는 것처럼 돼버려?
98까지.
99까지 다 더한 것처럼 돼버리지.
아, 99까지. 좀 미쳤네.
어떻게 더해요, 이거를?
99까지예요?
이거.
그리고 앞에 1도 있죠.
네.
그걸 다 더하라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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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잖아.
이거 우리 1부터 10까지의 합은 얼마죠? 이거 배우지 않았어요? 이거 55죠?
네.
55.
이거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맨 앞에 거랑 맨 끝에 거 한 다음에
맨 앞에 거 맨 뒤 거 가운데 거 더하면 돼요.
그렇지, 가운데 거를 곱해주는 거죠. 1 더하기 10 한 다음에 가운데가 얼마야? 5니까 55죠.
아, 근데 곱하면 돼요.
됐어요?
1부터 99는요?
1부터 99까지, 야, 1부터 100까지라고 생각하고 1부터 100까지라고 생각을 해.
나 100을 하고 마이너스 1 빼면 안 되나? 네.
그럼 얼마지?
나중에 100 빼면 되잖아.
1 플러스 1 곱하기 50 마이너스 100.
101 더하 곱하기 얼마야? 50 해준 다음에 얼마를 빼주면 돼? 마이너스 100 해주면 되지. 이거 빼니까.
아, 아.
어.
이렇게.
101. 아.
됐어요?
네.
이건 좀 방향을 잘 잡아야겠다. 근데 이런 거 자주 나오니까 꼭 기억하세요. 이거는 10까지로 되게 자주 나와요.
근데 왜 99까지 돼요?
여기 봐요.
이거 답이 너무 이상하다. 네.
아.
오케이? 수열 없이 풀라니 되게 당황스럽네.
1, 2, 3, 4, 5, 6, 7, 8.
9번이요. 9번에 2번. 아, 9번.
이거 그래서 하면 빼기.
B,
선생님 지금 끝나요?
아니, 이거 더 해야 돼요. 합니까?
네.
오케이.
그럼 나온다.
왜 너 어디로 이동하는 거야?
아, 아니에요.
야, 나는 차 타면서 옷까지 다 갈아입고 밥 먹으면서 가야 돼.
그럼 나온다.
너 어디로 가는데 이제?
영어학원.
오늘 바로 있어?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네.
월요일, 금요일 날. 피곤해.
나 항상 여기 올 때 옷 갈아입으면서 오는데.
학원 다니고.
차에서.
걷고 와. 자, 봅니다.
민폐죠.
왜? 차가 완전 서텐돼 있는데.
자, 이거죠?
네.
자, 이거 볼게요.
커팅.
그럼 잘 생각해봐요. 얘는 256을요 A라고 넣을까요?
A.
아니면 254를 A라고 넣을까요? 니네가 원하는 대로 선택하세요.
254가
256,
이거를 놓을래요?
몰라요?
아무거나.
아, A요.
근데 분모에 있는 걸 놓는 게 보통 편해요.
어.
그리고 A-2에 1이죠.
네.
이렇게 되죠?
네.
그럼 얘 통분해 볼까요? 이거 맞나요?
네.
네.
통분해서 계산까지 한 거죠?
뭔가 보이네.
이거죠?
네.
네.
나오네.
적어야겠다.
이거 나가지?
네.
네.
잠깐만요. 이거 밖으로 빠지지?
네.
하지만 루트 A는 남아있어야 돼.
네.
2대 6, 뭐지?
이거지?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네.
안 됩니까?
대요.
A-1이 얼마예요? 그러니까 256이니까 255죠.
네.
루트 A는요, 잘 봐요.
253이었나요?
256은요 2의 8승입니다.
16.
16.
16의 제곱이죠.
네.
오케이?
네네네.
16의 제곱이 바로 256이라 얘가 16분의 1로 빠져나가겠죠? 답이 됩니다.
우와.
답이 뭐예요, 그래서?
이게 16분의 255.
그렇구나.
네, 잠깐만요. 적어야 돼요. 선생님, 이거 어려운 거 맞아요?
이거 어려운 거예요.
이거 풀고 좌절할 뻔했어요. 뒷장 보고.
근데 뒷장은 니네가 안 익숙한 건 사실이지. 7번 같은 경우는 없애야 되고 8번에 2번은 니네가 수열을 배웠으면 훨씬 쉬웠을 텐데 이건 아직 안 배웠다고 치고.
10번은 나오겠죠?
돼요? 자,
분모를 A 플러스 2로 써가지고 망했어.
선생님, 중근이라고 안 쓰면 틀려요?
이거 봐요.
아예?
같은 근이 두 개 나오면.
아, 써도 된다는데, 쌤.
진짜?
우리 쌤은 쓰라는데. 안 쓰면 안 된다는데.
우리 무조건 뭐라고 쓰고
아, 이정호
쌤
중근이라고 써.
쌤 진짜 좀
이상한 거예요.
자, 이제 그만 봐.
나가라 그래. 진짜 짜증나 죽겠어.
자, 10번 볼게요. 10번. 잠깐만요. 10번이요. 선생님 또 뒤에 수업 있으니까 빨리빨리 해야 돼요.
덜덜.
이거 봐요. 야, 여기서 뭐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선생님이 선택하라 그랬죠?
B.
B
왜 B야?
그 작으니까 제일.
가장 차수가 작아.
최고 차수가 제일 작아.
네.
내림차순으로 쓸 때 B에 대해서 쭉 내림차순 써주면 얘는 100% 뭐야? 인수분해가 돼. 볼래? B가 있는 것만 볼게요.
두 개예요.
그쵸?
네.
A제곱 BC 마이너스 ABD에 또 나머지 것들도 내림차순으로 써주는데 나머지 것 일단 다 써봅시다. 이거죠?
네.
맞아요?
네.
나머지 것도 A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선생님이 쓴 겁니다. 그러면요, 얘 봐라요. 봐요. B가 두 개 있으니까 A제곱 C 마이너스 AD가 B로 묶이죠.
네.
여기 돼요?
네.
여기서 또 더 묶이는 게 있네. 뭐가 더 묶이지?
A.
A요, A.
A가 또 묶이죠, 앞으로.
네.
이렇게 됩니다. 자, 뒤에 거 볼게요. 얘도 나름 묶어볼까요? AC로 묶어볼게요. AC로 묶었죠?
네.
C,
그러면 C 플러스 D죠?
C 플러스 D.
B,
얘는요?
C, D요, D.
D로 묶어볼게요. 마이너스 D로 묶어볼게요. C 플러스 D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 뒤에 것만 묶어볼까요?
A, C, D라고 A, C, 또 된다, 저거로.
C 플러스 D로 묶으면 AC 마이너스 D죠?
네.
그러면 이게 똑같이 또 나오죠?
네.
그러니까 AC 마이너스 D로 묶었을 때 얘는 AB가 남고요. 뒤에 건 C 플러스 D가 남습니다. 인수분해 완료죠.
A, 플러스 A,
이걸로 묶었으니까 AB, 얘로 묶었으니까 C 플러스 D 이렇게. 근데 저거 괄호 풀어주면 되는 거죠.
풀어요?
아, 이렇게 쓰면 되죠. 왜냐면 플러스 C 플러스 D나 괄호를 묻힌 거나 똑같죠. 이게 인수분해 된 겁니다.
음, 간단한 거.
돼요?
다시.
저희 가요, 이제?
오케이.
아, 어렵네. 근데 인수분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갈게요.
맞아.
가도 돼요?
오케이. 갔어요.
아.